오케이. 이번에는 집합을 표현하는 방법들을 배울게요. 세 가지가 있는데 크게 첫 번째, 뭐 이 이름표는 몰라도 상관없어요. 원소 나열법인데 말 그대로 아까 원소가 뭐라 그랬어? 집합에 속하는 구성원들이라 그랬는데 그 구성원들을 나열하는 방법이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3 이하의 자연수를 집합으로 표현해보래. 그럼 이거 3 이하의 자연수는 1, 2, 3이잖아요. 이 1, 2, 3을 그냥 이렇게 쓰면 돼. 중괄호 하고 좀 전 했지? 이렇게 쓰는 거를 원소 나열법이라 그래요. 중괄호 해놓고 그 사이에 일일이 다 쓰는 거야. 이렇게. 근데 얘는 만약에 뭐 100 이하의 자연수를 쓰래. 그러면 중괄호 하고 1, 2, 3, 4 다 쓰기가 너무 힘들잖아요. 그래서 그럴 때는 그냥 점점점 하고 99, 100 이렇게 써도 돼요. 상관없어. 그 다음 두 번째는 조건 제시법이라는 건데 똑같아요. 중괄호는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약간 헷갈려. 근데 이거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X가 있고요. 여기 이렇게 짝대기가 하나 있을 거거든요. 신경 쓰지 마세요. 일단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여기다가 조건 그냥 쓰면 돼. 무슨 말이냐면 냅두고 그냥 3 이하의 자연수를 표현하고 싶어. 그러면은 3 이하 이렇게 한국말로 써도 상관없어. 3 이하인 자연수야. 뭐가? X가. 이렇게 쓰면 돼요. 봐봐. X는 3 이하의 자연수야. 그러니까 1, 2, 3 되는 거야. 봐봐.
X는 6의 약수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얘는 뭐랑 똑같아? 6의 약수니까 X가 6의 약수야. 뭐 있어? 1, 6, 2, 3 이렇게 있겠죠? 이렇게 되는 거야. 요거 있고 여기에 해당하는 거 그냥 쓰면 돼요. 이해돼요? 그래서 똑같은 집합이야. 얘랑 얘랑 같은 거야. 같은 거. 표현법만 다른 거예요. 그래서 얘는 원소 나열법이고 얘는 조건 제시법이고. 그래서 같은 집합을 다르게 표현할 수 있어요. 다르게. 아까 이거 됐고, 마지막 벤 다이어그램. 이 벤자는 사람 이름이에요. 실제로. 몰라도 되고. 벤 다이어그램은 뭐냐면 예를 들어서 집합은 보통 대문자로 많이 표현해. 저 A를 원소 나열법으로 쓰면 저렇게 써지고 조건 제시법으로 쓰면은 이렇게 써지는 거야. 그 다음에 벤 다이어그램으로 해보세요 라고 하면은 동그라미 그리면 돼요. 그냥 동그라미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 집합의 이름 A, 요 집합의 이름, 집합명 써주고 집합 이름 써주고 요 안에다가 구성원 써주면 돼요. 원소 1, 2, 3 이렇게 쓰면 돼요. 마음대로 써도 돼. 막 이렇게 써도 돼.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마음대로 써도 돼. 이게 벤 다이어그램. 그래서 세 가지 다 할 수 있어야 돼. 가봅시다. 다시 직접 하시면 될 것 같고, 14쪽. 원소 나열법으로 된 거는 조건 제시법으로. 또 똑같다. 그거 이제 고등학생이잖아. 네. 원소 나열법은 조건 제시법으로, 조건 제시법은 원소 나열법으로 쓰래요. 그러니까 첫 번째는 이게 느껴지면 좋은데 사실 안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1, 2, 5, 10 이거 뭐야? 10의 약수들 됐죠?
약수.
그럼 이제 이거를 조건 제시법으로 쓰는 거야. X는 그냥 10의 약수 이렇게 그냥 쓰면 돼요. 됐나요?
2번은 여러분들이 해보시고 3번 봐볼까? X는 1보다 크고 14보다 작은 짝수. 이렇게 돼 있어요. X는 1보다 크고 14보다 작은 짝수. 쓰면 돼. 일일이 써. 1보다 크고 14보다 작은 짝수니까 뭐부터 시작하면 되죠? 2. 2부터 시작하면 되겠지? 2, 4, 짝수 12. 14보다 작으니까 14 쓰면 안 되고 이렇게 쓰면 되죠. 됐죠? 아직까지 뭐 크게 어려운 거 없죠? 4번은 어렵네. X는 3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1인 자연수. 얘는 봅시다. 4는 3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1이네요. 5는 3으로 나누면 나머지 2고 6은 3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0이야. 7은 3으로 나누면 나머지 얼마예요? 1 되죠. 8은 3으로 나누면은 나머지 2, 9는 나머지 0 되죠. 봐봐. 4는 나머지 1. 복잡하지. 봐봐. 4, 5, 6, 7, 8, 9, 10은 3으로 나누면 나머지 얼마? 11은 12는 0. 요렇게. 다시 이거는 꼭 가지고 가야 돼. 3개씩 나눠 쓸게요. 뭐 쭉쭉쭉. 여기 있는 애들 전부 다 3으로 나누면 나머지 얼마? 1. 여기는 나머지가 2. 여기는 나머지 빵. 요렇게 숫자를 3개씩 나열해. 그랬을 때 한 줄에 있는 애들은 나머지가 다 똑같아요. 3으로 나눴을 때. 됐지? 그럼 얘는 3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1인 자연수니까 요거네. 여기 이거 다 쓰면 돼. 1, 4, 7, 10, 점점점 이렇게. 너무 많아요. 못 쓰니까 점점점으로 표현하는 거야.
뭐 여기까지는 괜찮고 이제 예제 4번 할 거거든요. 어려워요. 예제 4번. 4번 A가 0, 1, 2 이렇게 있고요. B가 이렇게 생겼어. 갑자기 이상하게 생겼어. 어려워요, 어려워. 잘 봐야 돼. 봐봐, 얘를 해석해볼게. 자, X는 2 이하의 자연수 이렇게 돼 있으면은 여기다가는 x를 쓸 거야. X를. 근데 x가 뭐야? 2 이하의 자연수야. 그래서 1 이하. 다시 여기다가 쓸 거는 얘를 쓰는 거야. 얘를. 아까 내가 이거 제대로 설명 안 했었어. 얘를 쓸 거야. 이 여기에 써져 있는 한국말을 한국말에 해당하는 x를 쓸 거야. 그러니까 1 이하. 다시 여기에 해당하는 얘를 쓰는 거야. 갑자기 x 더하기 y가 있어서 그래. 봐. 여기다가 뭐 쓴다고? X 더하기 y를 쓸 거야. 여기다가는 x 더하기 y를 쓸 거야. X 더하기 y를. 다시 얘는 x를 여기다가 쓰는 거야. X를 여기다가 x 여기 이 짝대기 왼쪽에 있는 거 얘를 쓰는 거야. 근데 얘가 뭐래? 2 이하의 자연수래. 그러니까 1, 2를 쓰는 거야. 됐지? 여기는 똑같아. 문제 어려워. 여기다가 뭘 쓸 거야? X 더하기 y를 쓸 거야. X 더하기 y. 여기다가는 x 더하기 y를 쓸 건데 이걸 만족하는 거야. 해볼게. 잘 안 돼요 이건. 같이 연습하게. X는 어디에 들어있어? A에 들어있어. A는 여기 있네. X가 될 수 있는 건 뭐야? 0하고 1하고 2예요. 여기까지는 돼? X가 될 수 있는 거는 0하고 1하고 2가 될 수 있어. Y도 A에 들어있대. Y가 될 수 있는 것도 뭐야? 0하고 1하고 2하고. 됐죠? X랑 Y 똑같아도 돼요. 얘도 0, 얘도 0이어도 돼.
X가 A에 들어있으니까 X는 0, 1, 2, Y도 A에 들어있으니까 Y도 0, 1, 2. 근데 나는 여기다 뭐 쓸 거라고? X 더하기 Y를 쓸 거라고. X가 0이고 Y가 0이야. 그러면은 0 더하기 0이야. 결국 0이네요. 그 다음 X 더하기 Y를 쓸 거야 내가. X가 0이고 Y가 1이야. 그러면은 0 더하기 1이니까 1이네요. X가 0이고 Y가 2면은 0 더하기 2니까 2야. 됐죠? 다 해볼게 그냥. X가 1이야. 1 더하기 0 이렇게 세 개. 1 더하기 0은 1, 1 더하기 1은 2, 1 더하기 3은 3, 1 더하기 2는 3. 그 다음 2라고도 할게. 2 더하기 0은 2, 2 더하기 1은 3, 2 더하기 2는 4. 그래서 0, 1, 2, 1, 2, 3, 2, 3, 4 여기다 쓰면 돼. 됐나요? 그러면은 0, 1, 2, 1, 2, 3, 0, 1, 2, 1, 2, 3, 2, 3, 4, 2, 3, 4 이렇게 쓰면 돼요. 써놓고 똑같은 애들 있죠. 여기 1 여기도 있고 1 여기도 있지. 얘는 한 번만 쓰면 돼요. 집합은 약속이야. 왜 그래요? 라는 이유가 없어. 집합에는 딱 같은 숫자를 여러 번 쓰지 않아요. 그래서 여기 1 있고 1 있으니까 1 지우고, 2, 2, 2 있으니까 2도 지우고 2도 지우고, 3, 3 있으니까 3도 지우고 해서 0, 1, 2, 3, 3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됐나요? 바로 여러분들이 해봅시다. 12쪽에 3번하고 13쪽에 14쪽에 14쪽에 필수예제 4번에 2번 푸세요. 그리고 8, 9, 10번도 풀고 이거 다 풀어보세요.